여러분, 유튜브를 시청할 때 음성을 따라 검은 자막이 자동으로 생겨서 방해되실 때가 있으시죠? 이럴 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로 들어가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들어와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전송할 수 있는 기능을 어, 함께
보세요. 설명하고 있는 음성 따라서 이렇게 검은 자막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영상에 글씨를 입력해 놓은 부분이 가려져서 방해가 될 거고, 그리고 설명하고 있는 부분을 어, 가려서 그것도 방해를 할 거예요. 이럴 때는요, 어, 이 검은 자막이 보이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상단에 우측에 보면은 이렇게 하얀 박스 안에 씨씨라고 하는 글자가 보일 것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그러면 이 부분을 터치해줘요. 터치해주고 나면 자막 사용 중지됨이라고 하는 글씨가 보이면서 이 부분에 자막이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편하게 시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만약의 경우에 어, 뭐 공공장소나 아니면 혼자서 어, 음성 없이 자막으로 봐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는 다시 이 씨씨라고 하는 부분을, 이 부분을 어, 터치해주고 어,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어, 터치하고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다시 자막이 나왔습니다. 이렇듯이 음, 상황에 맞춰서 필요할 때, 자막이 필요할 때 터치해주고, 자막이 필요하지 않을 때 또 한번 터치해주고, 이렇게 해서 상황에 맞춰서 어, 요 씨씨라고 하는 부분을 활용해 보시면 아주 유용하게 에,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어, 이렇게 씨씨라고 하는 기능을 아시는 부분, 분들은 어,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겠지만 어, 모르고 계셨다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해피였습니다. 여러분 안녕.